아, 여기 봐봐. 어.
지금 영상 찍히고 있어?
어. 아, 더러워. <laughs> 진짜 올릴까?
어, 올려.
그래? 여기는 방배동에 있는 미테이라는 이자카야인데요. 여기 분위기도 되게 좋고 음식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제가 여기 오사카에서 이자카야에 갔다가 한국에 와서 여기 이자카야를 왔는데 일본에서 먹어본 맛 그대로 맛있어요. 야, 나 카메라 고장났나 봐. 봐봐, 고장났어 지금. 우와, 우와. 어디 술이래?
목포수.
목포?
어.
목포 술이래요. 아, 제 친구가 여기서 일해요. 방금 화장실 들어가면 돼요. 진영아. <laughs> 목포야? 이거 혼자 읽어봐.
목.
<laughs> 나무목? <laughs> 짠! 나 처음으로 술 먹는 거 찍어봐.
맛있다.
야, 근데 옛날 소주 같아. 소주에 물 타면 이 맛 나지 않아? 어, 잘생긴 척해. 더러워.
잘생긴 쪽이 그냥 쳐다, 그래 보였어?
아, <laughs> 쓸데없는 소리 잘했나.
그런 척 안 했는데? 빨리 다 잘라주면 되겠다.
너를 비치면 막 어두워져, 카메라가. 날 비치니까 되게 밝아졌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이게 뭐예요?
살몬.
네?
살몬.
티에이치예요? <laughs> 다시 해봐.
살몬.
<laughs> 다시 발음해봐.
살몬.
<laughs> 다시 다시.
살몬.
아, 티에이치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다. 아까 메뉴판에 뭐라 써있었지?
어제 뜬 건데 오늘 해체한 연어.
아, 어제 뜬 건데 오늘 그냥 연어. 여기 사시미 다 맛있었어. 그치? 처음 먹어보는 것도 많았고. 뭐가? 잠깐만 기다려봐. 초점이 안 잡혔어. 아, 아. 어때요? <laughs> 아, 맛있어요? 아직 살아있나요? 연어가? <laughs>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 여기 진짜 사시미도 맛있고 음식도 맛있고 여기 사장님이 일본에서 사셨다 했지?
일본에 유학 갔다 오셨.
아, 유학 갔다 오셨대요.
일식이 되게 유명한 호텔에서 일식이 되게 일식이 일식이 되게 유명한 호텔에서 일하셨대.
어? 어, 민영이다.
오성급.
아, 오성? 오성급 일식이 유명한 호텔에서 계셨어. 민영아, 나 이거 브이로그에 올릴래.
응.
야, 표정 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짠! 맛있어?
옛날 진짜 소주 맛이네.
그치, 옛날 소주 맛이지.
너 옛날 소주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봤는데 옛날 소주가 살짝 그 소주에 물 탄 맛이잖아.
꽤 부드러워.
나도 먹어볼게.
근데 진짜 되게 목 넘김이 좋아.
사장님은 왜 안 찍어?
카메라 한번 찍 유튜브
잘 먹겠습니다.
이름이 뭐야? 보해. 보해? 어. 보해?
너무 맛있어요. 근데 그게 어디 소주래?
목포.
한자는 뭐라고 써있는 거야?
보해.
아는 척하지만 방금 알려줬지?
미안.
뭐해, 뭐해?
미안.
내가 방금 뭐라는 줄 알아? 목.
미안하다고.
<laughs> 이거 뭐야? 맨 위에 있는 거? 일본 맥주야? 오.
잘 먹었습니다.